그냥 뭐 사면 돈 번다 생각하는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보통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에서 사기꾼들이 많던가 아니면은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아니 그 소장님은 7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선언하셨는데 경제적 자유라는 단어 사실 그 애매하면서도 조금 뭔가 좀 이렇게 막 불투명하거든요.
예. 예.
네.
저도 별로 이 단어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딱히 표현할 단어도 별로 없어요.
맞아요. 또 그래.
예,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쓰는 단어긴 한데 사람들이 좀 이거에 대해서 너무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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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산이 얼마야? 그래서 딱 이렇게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한 100억 있어?
저도 어, <laughs> 그래서 예전에 신문 기사 뭐 저기 기자님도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뭐 이래야 경제적 자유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100억짜리 빌딩 살 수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살 수 있죠.
음.
대출 받으면 가능하죠.
<laughs> 예.
이랬더니 다음날 이제 대문짝만하게 100억 자산가가 알려주는.
아, 어. <laughs> 낚였구나.
<laughs> 그래서 예, 낚였죠. 예, 제가 봤을 때 경제적 자유를 그냥 진짜 무난하게 말하려면 이제 30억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그거 없이도 가능하다라 보거든요.
예. 네. 음. 네.
결국 자산이 있어도 그걸 가지고 어떻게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거냐가 이제 경제적 자유라 보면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자산이 없어도 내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도 경제적 자유다.
네. 음. 음.
대표적으로 뭐 연금 같은 것도 다달이 300만 원씩 나오면 내 자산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것처럼 내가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를 갖춰놓던가 아니면 자산으로 그거를 그렇게 바꾸던가 둘 중에 하나만 해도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아. 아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100억이에요. 근데 100억이 다 땅에 들어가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나오는 거는 고구마랑 쌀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 사람은 자산가인데 경제적 자유라는 건 또 약간 느낌이 좀 놀고 먹고 필요할 때는 좀 이렇게 좀 쉬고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자산가죠. 안 되는 거죠. 음. 예. 안 되죠. 그래서 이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돌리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아.
이제 기업에서는 ROA라고 하는데 이 자산을 가지고 얼마나 현금으로 뽑아낼 수 있느냐.
음. 네. 네.
아까 같이 100억으로 1년에 1억도 못 뽑아내는 사람이 있을 거고 뭐 대표적으로 KTNG 같은 거 주식만 사놓으면 100억을 한다면은 1년에 6억씩 들어옵니다.
음. 음.
6% 정도가 들어오니까 내가 어떤 거에 투자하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겠죠.
네. 배당으로. 네.
그래서 임대사업을 하더라도 서울에다 하면 임대 수익률이 떨어지지만 매매 차익이 올라가고 지방에다 하면 10%도 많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대신에 매매가가 거의 안 올라가겠죠.
음.
예, 그러니까 본인이 가진 자산에 따라서 현금 흐름을 얼마로 잡을 거냐 이거에 따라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금액의 크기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그래도 아니 사실 뭐 자연인들 같은 분들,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분들은 한 달에 20만 원으로도 막 저축도 하실 수준으로 소비를 아예 안 하시는데 그래도 일반 현대인들은 어느 정도 소비는 하면서 좀 그래도 사는 게 경제적 자유라 생각하시잖아요.
음, 그쵸, 그쵸. 예, 음, 음.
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들어와야.
월 300 정도?
월 300?
예, 그게 최소 마지노선?
음.
그래요?
예, 300 정도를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 맞추면 되지 않을까.
어.
그러면 다시 곱하기 12를 하면은 3,600이거든요.
네. 음.
그럼 3.6% 금리라고 쳤을 때 10억 정도 있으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의외로 우리가 막 30억씩 바란다는 거는 내가 소비를 많이 하고 싶으니까 되는 거고, 기본적인 상태로 봤을 때는 한 10억 가량의 현금, 10억 가량의 유동 자산이 있으면 된다라 생각하는 거죠.
음. 네. 어. 아. 예. 거기에는 우선 거주할 집은 해결한 기준인가요?
그쵸.
아니면 아 그거는?
집은 해결을 해야 되겠죠.
아.
이제 근데 이 집이 서울에 집을 원한다 그러면 30억 가지고도 안 나오는 거고 <laughs> 이제 뭐 지방에 조금 예, 그냥 뭐 혁신도시 이런 데 살겠다라고 하면은 뭐 15억 안에서도 해결이 되는 거고, 이게 내가 어디에 거주할 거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저도 예전에는 강남을 많이 꿈꿨는데 뭐 지방에 살고 있지만 살다 보니까 만족도가 또 의외로 올라가요.
아. <laughs> 아. 예. 아. 네. 음. 네.
지방 내에서도 교육열 좋은 데 또 있고, 그래서 저는 뭐 예, 지금 만족해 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냥 결론적으로는 이 경제적 자유라는 거는 어찌 보면은 상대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본인이 어느 정도 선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그러면은 소장님은 경제적 자유를 달성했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의 어떤 그 목표의 어떤 금액대가 어느 정도였는데 월 소득이었어요?
예.
아니면 자산이었어요?
원래 300이었어요.
월 300?
제가 이제 옛날에 재테크를 21살부터 시작했는데 그때 남들과 다르게 한 건 두 가지였어요.
음.
자산을 불려나가는 연습도 하면서 이제 내 현금 흐름 늘리는 것도 같이 노력을 했어요.
음. 음.
어차피 현금 흐름이 늘어나야 자산이 되는 거고, 자산이 늘어나면 현금 흐름이 더 늘어나니까 상호 보완적이라 생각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같이 늘려나갔었는데 목표는 300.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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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리고 저는 이제 부모님한테 1억 정도의 가게 하나 차려주는 게 더 목표.
아.
예, 27살에.
아.
예, 그리고 나서 300을 만들어내면은 이제 뭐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다행히 어떻게 운이 좋았는지 한 33쯤 됐을 때 제가 또 하고 있는 뭐 이제 인쇄나 저작 활동들 때문에 한 달에 1,000만 원씩 꽂혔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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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그러면서 너무 빨리 잃었죠. 예, 그리고서 직장까지 이제 관두게 된 거는 35.
어.
예, 조금 더 하다가.
네. 저랑 또 약간 좀 이 인생 라이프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아 근데 그 어릴 때 좀 경제적으로 좀 힘드셨어요?
엄청 힘들었죠.
아.
그러니까 집이 좀 사업이 잘못돼가지고 그때 이제 다 날려 먹었죠.
아. <gasps>
다라는 거는 모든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친구부터 시작해서 가족, 그냥 모든 게 다 사라진다 보면 돼요.
네. 예. 예.
그냥 갑자기 동 떨어지는 거예요.
어.
둥.
네.
터미네이터 마냥.
음.
자, 여기서 살아봐. 이렇게 되는 거죠. 갑자기 하드 모드로.
어. 예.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아요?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건데, 다행히 제가 예전 어릴 때 꿈이 야구 선수였었어요.
음. 네.
근데 어떻게 살다 보니까 저희 집 밑에 살고 계시는 분이 박찬호 선수. 이제 박찬호 선수가 이제 산비탈에 살았는데 그 가족분들은 계속 거기 살고 계셨던 거죠.
예? 네. 음.
혼자 미국에 있었고, 그 저희 집에서 창문을 열면 그 집이 다 보이는 살았던 거예요.
네. <laughs> 아 예.
아, 어릴 때 되게 동경하던 선수 집 위에 살게 되니까 아, 내가 아주 꿈을 잃지는 말아야 되겠다.
음. 음.
예, 그러면서 좀 힘을 더 내게 되고 어떻게 살까 공부하다 보니까 그때 우연히 이모네 집에서 경매책을 봤어요.
아. 네. 어.
아, 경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내가 빼앗긴 집도 찾아올 수 있겠구나.
음.
아, 이걸 공부해야 되겠다.
아, 한번 또 이렇게 망한 그런 경험 있으시니까.
예. 저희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었잖아요.
아.
아, 빨간 딱지가 뭐예요 했더니 경매로 나가는 거야.
아.
그러면 내가 돈을 벌어서 경매로 다시 사오면 우리 집을 되찾아올 수 있는 거네요.
네.
이 개념을 알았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경매라는 걸 공부해 보니까 되게 나쁜 건 줄 알았어요, 진짜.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해야지만 어쨌든 돈을 빌려준 사람도 빌린 사람도 서로 해결이 된다.
음. 네.
아, 이거 부동산 공부를 되게 일찍 시작했죠. 15살에.
아, 15살에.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20살부터 용돈을 벌고 생활을 해야 되다 보니까 대학교 가자마자 알바부터 구했어요.
네. 네. 네.
과외하고 학원 강사하고 나중에는 공부방도 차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잉여 현금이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이제 그래서 그때 번 돈 가지고 이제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재건축을 먼저 보러 갔었거든요.
음. 네. 어.
지금도 아직 안 지어졌더라고요. 남천 삼익비치. <laughs> 거기.
네. <laughs>
근데 대출이 안 되니까 대학생이니까 못 샀죠.
네. 어.
예, 하지만 뭐 주식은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주식을 그때부터 시작해서 2006년 12월부터 시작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와, 그러면 진짜 어린 나이 때부터 이 재테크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예. 그쵸. 이제 그냥 생존이었죠. 생존.
아.
예, 죽고 사는 게 재테크에 이제 달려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목숨 걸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도 더 없이 시작한 걸 수도 있잖아요. 시작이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에서 한 걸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였죠. 왜냐하면 제가 만약 정상적인 남들이랑 똑같은 속도였으면 재테크 안 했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그때 제가 이제 그 교대를 다니고 있었고 뭐 졸업하면 선생님이 되는 거였고 그러면 정말 무난한 보장되는 삶을 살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럼 제가 재테크를 굳이 하나도 안 해도 됐던 게 그 당시 때 뭐 아파트 신도시에 해운대가 1억밖에 안 하고 이랬었으니까 월급 모아서 집 사는 게 불가능한 것도 아니었었고, 그런데 이제 제가 부모님을 챙겨드려야 되고 계속 좀 돈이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남보다 돈을 2배, 3배로 벌어야 되다 보니까 재테크는 그냥 필수적인 상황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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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 어릴 때 좀 힘들게 살아서 그런지 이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게 막 있었거든요.
음. 음.
이상하게 막 중고등학교 때도 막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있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 그게 경험이 좀 강렬한가 봐요.
예. 이제 저는 그거를 이제 에너지 땔감으로 삼아서 그래, 오, 잘 됐다.
음.
차라리 그럼 이거로 이제 악으로 삼아서 어떻게 내가 돈을 벌 것이냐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음.
예.
아니 그 요즘에 MZ 세대 뭐 요즘엔 M하고 엮지 말라고 하던데 Z 세대라고 할게요.
음. 아, <laughs>
Z 세대 여분들이 아 이제는 막 기회가 없고 막 다 끝났다 하는데 어찌 보면 그분들보다 일반적인 Z 세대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황에서 시작을 하셨던 거니까 이런 얘기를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대학교 때 어떻게 돈을 버신 거예요 그러면?
예. 음. 예. 근데 그때도 다 끝났다 그랬었어요.
음. 아 그때도.
왜냐하면 돈 벌 수 있는 게 편의점 이런 거 PC방 알바밖에 없는데 시급 2,500원이거든요.
음. 맞아. <laughs> 맞아.
이게 아무리 계산해봤자 25,000원이에요, 하루에.
<laughs> 예.
10시간 일하면.
예.
그리고 주말 뭐 주휴수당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예.
과외를 했던 이유는 시급 10,000원까지는 가는 거예요.
음. 아 그때는 과외 괜찮았다 생각해 보니까.
괜찮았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먹고 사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았다.
예예예. 아.
그러면 낮에는 대학 다니고 밤에는 이렇게 과외를 하자.
아. 네네.
그렇게 해서 모으다 보니까 사람이 더 이상 일할 수 없는 시간까지 일을 해봤어요.
음. 음. <laughs> 몇 시간입니까?
1시 반까지.
1 시간까지?
나중에 대학교 3학년 때 2시 반까지 일해봤어요.
어.
그리고 8시에 다시 학교를 나가요.
네.
이게 잠잘 시간이 없죠. 예.
일만 하면서 다른 걸 안 하고 그냥 일만 계속 하는 거야.
예. 쉬는 게 저 설날에 하루, 추석에 하루. 예.
아.
그때 연휴 때문에 잠깐 쉬고 그때 이제 고향을 가야 되니까.
어. 야.
그렇게 이제 일을 해서 보니까 한 달에 300이 벌어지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기준으로 300 하면 뭐야 하겠지만 그 시절에 시급은 예, 편의점이 2,000원대니까 예, 지금 느낌은 한 뭐 600, 700인데 약간 느낌이 예.
예. 괜찮죠. 예, 예. <laughs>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업을 해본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하다 사람 죽겠다.
어, 죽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러니까 단가를 올려야 되는 거죠.
아, 시급을 높여야 된다.
예, 그럼 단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학원 강사를 하면서 하면은 더 많이 벌 수 있다.
아,
그래서 학원 강사를 평일에 하고 과외를 이제 주말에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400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어, 네.
근데 진짜 몸이 빠른 속도로 망가지더라고요.
어, <laughs>
예, 그래서 아 진짜 죽겠다 해서 <laughs> 이제 그럴 때 안 되겠다. 이제 시간을 얻어야 되겠다.
아,
그러면서 이제 직접 차리자.
아, 네,
제가 이제 원장 선생님한테 한 500 정도를 갖다 주면 월급이 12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마진을 생각하니까, 예, 예, 그래서 내가 근로자로 있으면 이럴 수밖에 없는 거구나.
네. 인건비를 한 25% 잡은 거네요. 음, 음,
그럼 내가 사업을 하면 위험에 대한 책임을 지는 대신에 돈을 벌 수 있겠다 해가지고 직접 차려버렸어요, 공부방을.
음. 네. 아, 그때가 나이가 어때?
그 22살.
22살 때?
<laughs> 예.
<laughs>
그랬더니 이제 그게 월 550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한결 좀 나아지나요? 시간도 아, 여유가 좀 생기고.
시간도 여유가 있었죠. 주말은 다 쉬고.
아, 근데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 맞아, 사업하면 되지라고 하지만 그게 어렵잖아요.
예. 음.
그 모든 리스크를 다 내가 안아야 되잖아.
다 책임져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남 탓 아무도 못하죠. 그냥 못하는 건 다 내 탓인 거예요.
그러니까. 음,
제가 이제 학원에서 일할 때만 해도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원장이 이걸 안 해줘서 안 돼, 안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불만이 있는데 <laughs> 찍소리 못 하는 거예요.
음. 불만 많았는데. 어. <laughs> 예.
나 혼자 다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
아, 이런 것도 홍보도 신경 써야 되고 마케팅도 전략 해야 되고 애들 관리도 해야 되고 학부모 관리도 해야 되고 이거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를 배웠죠.
맞아. 네. 예. 음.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그냥 다시 학교 선생님으로 돌아갔어요.
음. 네.
임용 다 치고.
네. 왜요?
그리고 아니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힘들어서?
제가 너무 잘 가르쳐서 약간 뽕이 있었나 봐요.
네. 어.
허세뽕. 내가 가르치면 다 서울대 보낼 수 있어.
<laughs>
<laughs> 그러면서 제가 그러면 가장 좀 교육이 열악한 지역에 도서 지역으로 가서 아이들을 가르치면 얘네들을 서울대로 보낼 수 있을 거야.
아. 어. 예.
예, 이런 또 교육자 마인드가 있었나 봐요.
어. 아, 네네.
그래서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갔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네.
<laughs> 이게
<laughs> 이미 돈 맛을 봐서인가요? 아니면 너무 힘들어요? 뭐예요?
그게 아무리 가르치려 하더라도 우선은 이제 한 명의 선생님의 힘으로는 아이들의 학력을 신장하는 데는 한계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아, 바꾸는 게 한계가 있죠.
예, 그래서 현타가 왔어요.
음. 음.
안 되는구나.
네.
그리고 월급적으로도 충격을 먹었어요.
음.
그때 186만 원이 들어왔는데 주급인가 싶은 거죠.
아. <laughs> 나 600 벌던 사람인데.
<laughs> 예, 주급이야?
어.
어떻게 살아? 이걸로 사람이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충격을 먹은 거예요.
어. 아.
아, 절약을 해야 되겠다.
네.
그럼 절약을 하는데 저축을 해봤자 한 달에 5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1년에 600 모아가지고 어느 세월에 우리 엄마 가게 차려주고 뭐 할까.
음. 네. 음.
아, 이거 불가능하겠다.
네.
아, 뭘 해야 되겠다.
음.
투자를 했던 거죠.
아, 그때부터.
예, 그러고서 군대에서 영장이 날라오잖아요.
아. 아직 군대 가기 전인 거예요?
오세요. 예, 25에 갔습니다, 군대는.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때 병장 월급 10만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이거로는 내가 군대 갔다가는 가정이 망가지겠더라고요.
음.
그럼 돈을 벌면서 갈 수 있는 데가 장교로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장교로 지원해서 3년 3개월 근무를 하고 이제 제대를 하니까 28살 이제 6월 달이었는데 20대가 끝나버렸죠.
어. 어. 예. 아. 네. 네.
뭐 한 것도 없이 20대가 그냥 날라갔어요.
20대는 일하는 거랑 군인으로 끝났네.
예, 그래서 뭐 Z세대들한테 해줄 말이 없는 거예요. 뭐 군대 가고 알바 죽어라 하고 하다 보니까 20대가 끝나 있더라고요.
예. 아, 대신에 금전적으로는 좀 많은 성과가 있지 않았을까요?
예.
그래도 20대에.
그때까지 남는 게 없었어요.
아, 그때까지는?
제가 27살에 모은 돈이 한 3천만 원 정도 있더라고요.
어.
원래 목표가 1억을 모아서 부모님 가게 차려드리는 게 꿈이었거든요.
음.
보통 27살까지 돈 한 푼도 못 모은 친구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지금도 그렇겠지만.
네. 네.
그래서 그냥 27살까지 열심히 일해서 부모님 1억으로 가게 하나 만들어 드리고 나는 0에서 시작하면은 남들과 스타트점이 그제서야 똑같아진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27 되니까 아직까지 3천만 원이었던 거예요.
음. 아. 음.
아, 충격을 먹었죠.
네.
에이, 다 때려치자. 너무 힘들다.
예. 예.
그냥 차나 한 대 사자. 그래서 이제 딱 외제차를 한 대 사려고 그때 이제 딱 이렇게 불러서 딜러랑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전화가 오더니 좀 어이없는 전화를 해요.
<laughs> 네. 네. 음. 왜요?
자만하면 안 되고 교만하면 안 되고 막 엉뚱한 전화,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뭔가 되게 찝찝해가지고 아, 그냥 투자를 더 하자.
네.
그냥 투자를 더 했는데 그게 이제 건설 자재주였었어요.
어. 네. 음.
2014년부터 이제 건설 경기가 돌아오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음.
이제 그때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네.
4배에서 10배까지 막 골고루 올라가지고 그걸 이제 정리하고 났더니 지방에 집 한 채를 살 돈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
이제 그때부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주식을 7년 기다렸거든요.
네.
다시는 못하겠다.
음.
내가 지금 30살인데 여기서 그 7년을 또 기다리면 37인데 너무 힘들다.
음. 음.
근데 그 당시 때 부동산이 워낙 저평가고 이렇게 또 제가 사도 실거주를 할 수 있는 집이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 에라 모르겠다. 우선 이걸 한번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때 집을 샀었어요.
음. 아.
근데 사보니까 월세로 주면 어떻게 될까? 내가 일을 안 해도 다달이 월세가 들어오면 되게 기분이 좋지 않을까 해서 <laughs> 예, 원래 옛날에도 배당주 좋아했거든요.
음. 그 옛날부터 또 현금 흐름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많으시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집을 인테리어 꾸며서 해보니까 500에 40에 나가던 집들이 예쁘게 살짝 튜닝만 했다고 500에 45에 나가는 거예요.
아. 아, 네.
2시간 만에 나갔습니다.
음.
놀랬죠. 그래서 아, 이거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인테리어를 엮은 임대 사업에 관심을 들이다 보니까 결국은 쉐어하우스까지 가더라고요.
예. 예. 네. 음.
쉐어하우스 하니까 임대 수익률이 25%까지 나오는 거예요.
네.
대전에서. 와, 이거다.
어.
예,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는 거의 인테리어 전문가였던 것 같아요. 딱 집 보자마자 견적 보고 침대 몇 개 들어가겠네.
어.
싹 뜯어요. <laughs> 이제 그 시공을 하는데 열흘에 끝나요.
<laughs> 예. 어.
인테리어 모든 작업이 숟가락 젓가락까지 다 넣고.
네. 뭐 셀프로?
예.
아, 셀프로 다 하셨구나.
그 사람 쓰는 거는 이제 샤시랑 욕실, 싱크대 세 개만 쓰고 조명, 페인트, 도배, 뭐 장판, 뭐 미장, 웬만한 거 뭐 베란다 확장까지 제가 다 하죠.
음. 음. 네네네. 음. 그때 하고 있으실 때 이게 부업인 거죠? 다른 직업이 또 있으셨고.
그쵸, 그쵸. 예, 직업하면서 그냥 뭐 남는 시간에 했었는데 뭐 임대업은 할 수 있는 법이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돈이 많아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음.
임대업으로 월 550 정도가 들어오는 거예요.
음.
오, 갑자기 경제적 자유를 누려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laughs> 아, 이게 가능하구나.
네. 아, 쉐어하우스니까.
예, 세입자 29명 정도 되니까 계속 돈이 쉬지 않고 들어와요.
네. 네.
근데 이제 너무 힘들고 쉐어하우스는 임대 수익률이 높은 대신에 집주인의 스트레스가 좀 많이 녹아 들어가요.
관리할 게 많을 것 같은데. 네.
일반 임대업보다 훨씬 더 심합니다.
네.
임대 기간이 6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음.
해봤으니까 됐다 해가지고 이제는 다시 또 투자를 하죠.
음.
그때는 이제 부동산 투자를 좀 좋아해서
네.
신도시 좀 아파트 투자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15년, 16년 그때 이제 아파트 신도시에 투자를 했었었고 그 결과가 또 잘 나와서 이제 뭐 잘 됐는데 아직까지 뭐 제가 매도를 안 해가지고 뭐 실현화된 수익은 하나도 없어요.
음. 네. 네. 음. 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다시 또 2017년 되면서부터 현금이 다시 또 잉여가 발생해서 그거로 이제 주식을 다시 또 이제 늘려 나가가지고 지금은 부동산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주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주식 사실 상관없이 부자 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흑묘백묘. 예.
네. 그렇죠. 사실 뭘 하든지 상관은 없는데 이제 내가 잘하는 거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잘 사서 올라가면 뭐 그러면 내가 돈 버는 거니까.
아, 그럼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다들 알지만 소장님하고 다른 거는 소장님은 실행을 하는 거잖아요. 막 22살이든 막 난 무조건 현금으로 만들고 뭐 돈 남으면 뭐 투자할까 막 하는 거잖아요.
음. 예.
근데 일하면서 그런 공부 어떻게 해요?
음.
이게 쉽지 않은데.
간절해야 돼요.
아, 간절해야 돼요.
왜냐하면 저도 그래서 저희 집 가족들한테 이런 말을 해요. 재테크하지 말라고 다.
음.
제가 할 거니까.
네.
왜냐하면 그냥 뭐 사면 돈 번다 생각하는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보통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에서 사기꾼들이 많던가 아니면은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음. 음.
경매도 제가 열심히 공부 많이 하고 접근하려 했는데 1억 이하의 매물에서 경매로 먹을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아, 쉽지 않죠.
예.
경매도. 예.
왜냐하면 그 1억 이하를 노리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많아서.
이제 좀 금액이 어느 정도 커지면은 더 먹거리가 많은데 그 정도는 또 안 됐던 거고.
음. 음.
그래서 저는 재테크하려면 좀 간절히 해야 된다라는 게 있고 공부를 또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느꼈던 거는 투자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더 빨라요, 속도가.
네. 음.
막상 뭐 경매라는 것도 책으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 생각하지만 실전은 완전 다르거든요.
네. 음.
실전 보면은 책에서 들어갈 수 없는 내용들도 많이 있고 응용들, 임기응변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것들은 직접 해보지 않으면 경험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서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본인이 직접 투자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남보다 시간이 많이 압축됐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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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하긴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투자를 해서 잃을까 봐 걱정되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공부를 확실하게 해서 잃는 그 확률을 최소로 낮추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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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러면서 공부를 계속 하잖아요.
맞아요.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막 제가 너무 올라가 버려 있고 못 사고.
제일 안타까운 사람들은 돈 모을 때까지 공부 안 했다가 나 이제 1억 모았으니까 뭐 투자하면 돼.
예. 아, 그럴 수 있죠.
더 안타까운 거예요. 1억 모을 때까지 그냥 공부를 같이 했으면 1억 모으자마자 바로 투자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음. 예.
근데 1억 모으고 나서 공부를 다시 시작해요.
음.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저는 좀 운이 좋았던 게 주식을 2006년 말에 했으니까 2007년이 엄청난 상승장이었어요.
음. 네. 네.
지금으로 치면 그 동학개미 붐 불었던 수준으로 올랐었거든요.
음. 음.
막 오르던 시절이었다가 그 다음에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질 때 주식을 했다라는 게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요.
금융위기 막 터지고 막 하면서. 음.
뭐 당연히 많이 잃었죠.
네.
많이 잃었는데 아, 사람 심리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음.
하락장에서는 사람들이 다 공포감을 어마어마하게 가져간다.
네.
아무리 우량주든 뭐든 다 떨어진다.
네.
그냥 다 던지고 패닉 상태가 된다.
네.
그리고 세상이 망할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인기를 얻는다.
음.
아, 이런 관점에서 근데 6개월 동안 버텼더니 다시 원금이 다 복구가 된 거예요.
네. <laughs> 다시 회복됐어요.
<laughs> 그래서 그게 의외로 짧다.
<laughs> 어.
큰 하락장일수록 그 하락의 충격이 생각보다 짧더라.
음.
그러면 그때 내가 더 사들이면 되는데 2008년에 후회되는 거는 못 샀어요.
음.
더.
음.
그때 샀으면 되게 좋았겠다라 생각했지만 사람 심리가 세상이 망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손가락이 움직여요.
네. 아.
지금 같은 하락장도 되게 비슷했어요. 이제 뭐 6개월 내내 하다 보니까 작년만 해도 사람들이 다 오른다 오른다 하던 사람들이 올해는 뭐 주식이든 뭐 다 떨어진다 떨어진다로 비관론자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비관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칭찬을 듣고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욕을 먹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유튜브나 어딘가에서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기 쉽진 않죠.
음.
근데 저는 2008년에 그냥 경험했던 거로 봤을 때 모두가 공포에 질려 있을 때는 사는 게 맞다.
음. 네. 음.
그 생각을 하고 남들한테 권유를 못 하겠더라고요.
음.
분명 그 심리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그걸 견딜 수 없다 보니까.
네.
하지만 저는 이제 사는 거죠.
음.
그래서 6월달, 7월달 초까지 진짜 많이 사들인 것 같아요. 이제 그 결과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예.
음. 네.
그래서 돈은 결국은 운명을 걸고 하는 거다.
그래서 소장님이 이번에도 책도 쓰셨는데 이게 세븐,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를 7년 안에 만드는 7가지 비밀.
예. 예.
아, 맞죠?
제 이야기 썼어요. <laughs> 예.
근데 또 숫자를 잘 맞췄네요.
아, 제가 이제 대학교에서 별명이 세븐이어가지고 <laughs> 지금 얼굴 좀 많이 삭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춤?
<laughs>
춤이 아니고 얼굴로? 얼굴로 세븐이었던 거예요?
춤이었었는데, 얼굴이 좀 같습니다. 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여기 이제 책에 7가지 비밀이 있겠지만, 아니, 그 중에 저는 돈을 불리려면 사람을 불려라.
예. 음.
이게 무슨 말인지.
결국 저는 그 삶을 살았잖아요. 제가 일하는 만큼만 돈을 벌어봤잖아요.
음.
한계점을 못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제 우리로 치면 자영업자인 거죠.
음.
제가 일하는 만큼만 돈이 들어왔었으니까. 근데 그걸 넘어가려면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제가 뭐 이제 사업을 좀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다양한 사람들 만나게 되고 이제 골프라는 것도 치게 되고 하면은 어떤 분들은 골프를 맨날 즐기듯이 쳐요.
음. 네. 음.
1년에 뭐 200번도 가요.
네.
그런데 사업이 잘 돌아가요.
음.
어떤 사람은 골프를 치러 올 수도 없어요.
네.
맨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두 부류로 나뉘어요.
네.
나중에 보면.
네네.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은 사람을 잘 활용할 수 있고 사람에게 시스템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본인이 돈을 벌면서도 시간을 얻는 사람이 된 거고 진정한 경제적 자유가 된 거고, 어떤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본인이 사람을 구하지 못하고 시스템을 구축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일하는 만큼만 돈을 버니까 놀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여기서 마지막에 갈리더라고요.
네.
나중에 뭐 노후에 된다라고 하면은 뭐 그렇게 사업가로 갔을 땐 그런 것도 있겠지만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들 보면은 9시부터 장을 매일 쳐다봐야 돼요.
음. 네. <laughs> 맞아.
<laughs>
아니, 오히려 미리 일어나서 명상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아.
그럼 이거는 노동이라고 보는 거죠. 투자가 아닌 거죠.
아.
투자라는 개념은 내가 노동이 별로 들어가지 않아야 돼요.
네.
뭐 집이라는 것도 내가 매수할 때까지는 노력을 하겠지만 매수 이후에 뭐 부동산을 매일 찾아간다고 달라지는 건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럼 그때부터는 시간을 얻고 내가 즐겨야 되는 건데, 뭐 주식 같은 경우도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텐데 많은 분들이 그냥 장을 쳐다보고 사야 돼 팔아야 돼 사야 돼 팔아야 돼 이것만 고민하고 있다 보니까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을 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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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굳이 안 팔 건데도 그냥 계속 보고 있어.
예. 그럼 너 팔고 싶어져요.
우리 뭐 누구 잘 있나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재미가 있잖아요, 솔직히 보고 있으면 약간 좀 빠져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저는 주식이 카지노랑도 많이 닮았다라 봐요.
아, 닮긴 했어요, 솔직히 닮긴 했어.
이게 777 돌아가는 거 슬로모션 보는 거 빠져들거든요.
<laughs> 아, 예.
주식도 차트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보면 빠져들어요.
아, 거기다가 여기서 또 흐름을 잘 타면 또 이렇게 하루 만에 몇십 프로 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가급적 이 투자랑 거리를 좀 멀리 뒀으면 좋겠어요.
음,
뭐 투자라는 게 나중에 노후에 손가락만 움직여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니까 내 노후를 위해서 갖춰놔야 될 필수 기술이라고 보지만 그거에 내가 너무 연연하는 것보다 그냥 나는 현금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투자는 투자가 알아서 돈이 돈을 벌어오는 시스템을 어릴 때부터 습관을 들여놔야지만 나중에는 그거에 스트레스를 안 받고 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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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지금 대부분 사람들은 다 투자를 또 스트레스 받으면서 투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에 시간도 사실 중요한 건데 경제적 자유라는 거는 시간적 자유도 필요한 건데 너무 이제 경제적 자유에 좀 꽂히다 보면은 하루 종일 거기에 이제 매몰돼 가지고 정작 중요한 그 자유라는 걸 잃어버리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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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렇게 살아서 그래요.
음, <laughs>
<laughs> 예, 저는 그러니까 뭐 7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리한 일인 거예요.
네, 음, 그렇긴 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엄청나게 무리하고 사람이 갈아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걸 이제 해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왜 7년 만에 그렇게 해야 되라는 의문이 생긴 거예요.
네. 음. 네.
꼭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음.
좀 내가 시간을 좀 낮춰놓으면은 살아가면서 좀 챙겨야 될 것들을 챙기면서 갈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거를 하는 바람에 가족들 못 챙겼죠.
음. 음.
저희 가족들 생일 아무도 제가 안 챙겨줬죠.
음.
일한다고 정신없이.
네.
가족들이랑 휴가 가본 적도 거의 없죠.
음.
이렇게 살면서 이제 벌었던 얘기들인 거고, 하지만 그렇게 했더니 7년이 되더라.
네.
근데 여러분들은 뭐 10년이든 12년이 좀 여유 있게 보시고 좀 더 가족들이라든가 사랑하는 사람들 챙겨 가시면서 좀 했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좀 마지막에 그런 말들을 좀 해주고 싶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아니, 이게 우연인지 몰라도 저도 딱 회사 7년 다니고 나왔거든요. 이게 사람이 갈아 넣는 거는 7년이 한계인가 봐요. <laughs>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 조금 챙길 거 챙겨야지. 저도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일만 하고 맨날 투자만 하고.
제가 쉐어하우스 너무 많이 했었잖아요.
아.
지금도 병 중에 하나가 도배지를 보면 팔꿈치가 떨려요.
음.
<laughs> 이게
<laughs> 뭐 어떻게 PTSD인 거야 이게? 아, 무서워?
그런가 봐요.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 도배를 혼자 다 했거든요.
아, 도배도 빡센데.
천장 도배까지. 그러니까 이제 막 팔이 떨리면서 무서워가지고 그러고 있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몸을 갈아 넣는 거는 너무 힘들 수 있다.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기간을 길게 잡더라도 좀 자유라는 것도 좀 챙겨가면서 하면 좋겠다.
예. 예. 예.
그 얘기신 것 같습니다.
예.